네, 오늘은 토요일, 아, 금요일. 어, 너무 더워서 밥도 못 먹었는데요. 오늘의 메뉴는 어, 닭똥집에다가 오지, 그 오징어 볶음, 용감한 형제에서 나오는 메뉴입니다. 네, 산남동에서 시켰고요. 자, 여기다 바로 이제 마요네즈를 풀었어야 되는데 아, 너무 배고프고 정신이 없어서 그냥 여기다 짜버렸네요. 아, 일단 똥집 먼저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고추 하나 싸가지고. 음, 여기는 언제 먹어도 맛있어요. 음. 음. 죄송합니다. 너무 배고파가지고 오늘 더워서 많이 못 먹었어요, 밥을. 하루 종일. 음. 맛있는 요리에는 맥주. 아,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짠. 아. 음. 음. 마늘에다가 떡. 음. 원래 마요네즈 찍어 먹으면 맛있는데 그냥 먹어도 맛있기 때문에 그냥 먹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아홉 시예요. 집에 오니까 여덟 시 한 삼십 분 정도 됐는데 밥을 못 먹어서 이렇게 음. 오늘은 맛있는 거 시켰습니다. 똥집에다가 짠.
<clears throat> 제가 너무 말이, 말, 어, 말 없이 먹기만 해서 죄송합니다. 음. 아. 음. <clears throat> 여러분도 식사 잘 하시고 몸 관리 잘 하시고 <clears throat> 행복하세요. 저는 일단 최선을 다해서 먹고 푹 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뿅. 음. 음.